여기는 두부도 넣었어. 웬만한 그 미소스프는 그런 두부를 안 넣는데 올유캔 치고는 또 두부까지 들어가고.
맛이 어때?
많이 심심해. 못 먹을 정도 아닌데, 좀 심심한 편이야.
못 먹어.
되게. Thank you. 우와. 보이시나요? 스시 나왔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동네는 다 똑같은 것 같아.
스시.
아니, 그거보다도 쬐그맣게 밤에가 쬐그맣게 다 들어온 것 같아.
정말 거기는 헐.
약간. 그래도 연어 먹을만하다.
손도
Tuna. Tuna입니다. Tuna. 밥량 100% 사포. Yellowtail. 이까. 밥은 다 똑같은데 뭐.
You guys doing okay?
응?
All right.
어? 1. 장어입니다. 소스를 조금밖에 안 뿌렸구나, 얘네. 이렇게요. 칼라마리, 오징어. 짠. 소스 찍어서.
칼라마리 맛있는데?
생각 외로 칼라마리는 맛있어.
이건 그런 조그만 저건데?
뭐,
쭈꾸미 아니야 이거? 아니면 이렇게 조그만 칼라마리가 있어.
바로.
음. 음.
Salmon 내가 세 piece 먹었어. <laughs> 나 두 piece 먹었구나.
응.
생각외로 칼라마리도 괜찮은 것 같아. Not bad. 튀김옷이 바삭바삭한 게 약간 한측 바닥. 오징어가 아니라, 왜냐면은 몸통을 먹어보니까 향이 덜하고 약간 그 뭐 맹맛이 나는 그런 냉동 약간 이런 거 먹지 말고 스시 시켜 먹어.
그지?
그것도 타이밍이야. 많이 먹지 마.
그럼 우리 시킨 거 다 나온 거야?
일단 그런 것 같아. 에피타이저. 나는 스시 먹어. 맞다니까 yellowtail 있잖아.
You guys want to get some more? We
<laughs> 양이 더 많아졌어.
음.
<laughs>
근데 이 동네가 그렇게 안 하는데 뭐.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Mussels.
어, thank you. 직접 가서 보여줄게. 뜨거워. 자, mussel. 안 뜯었어. Mussel.
음, 신선하네.
응?
나쁘지 않아.
뭐가?
잘 먹어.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넘어지지 않게 한번 돌릴게요.
많이.
타코, 문어, 타코, 고등어, 사바, 알바코. 아까 전에 그 salmon, short crab, 이까, 마사고, 이쿠라. 아이고, 떨어졌다. 자, crab meat and
Scallop.
Scallop. 냠냠? 냠냠이라는 이름을 갖고.
Eat salmon, octopus, mackerel.
예. Thank you.
아, thank you.
Enjoy.
Right?
Thank you.
Thank you.
왜 이렇게 많이 줬어?
하나, 둘, 셋, 넷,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부다네.
이렇게
그래도.
오늘 lunch 1005번째 손님.
음. <laughs> 아, 다섯 번째 손님.
<laughs> 다섯. 가격이 tax 포함해서 49불 85전. 맨 밑에
46불? 이렇게.
한 사람당 23불. 그래서 tax가 3불 85.
이제 막 들어온다. 이제 막 들어온다. 손님들.
드디어 lunch 시간인가 봅니다.
점심시간인가 보다.
손님들이 많이 오네. 자, 그리고 저거 뭐야, Oyster 두 가지 빼고는 뭐 다 똑같으니까
응. Oyster 안 먹을 거 아니야. 음.
별로. 그렇다고 진짜 halibut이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halibut도 dinner로 안 돼 있고 lunch로 돼 있어.
I know.
어, 근데 halibut 자체가 없는 거지.
자체가 없으니까. 아, 뭐 그렇다고.
골때기는.